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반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이걸 치면 이걸 보니까 이거 진짜 똑같다고 하거든요. 이게 영상이 이게 진짜 스토리랑 똑같다고 하거든요. 구 분이나 이게 쇼 다행이다. 이게 안 길어서. 여러분들 이게 좀 길면 어, 좀 그렇거든요. 어? 뭐야 이거. 이 사람은 컴퓨터로 하구나. 이 사람 여기 만든 사람은 컴퓨터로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전 모바일로 하고 있습니다. 우와, 진짜 똑같죠? 이거 모바일처럼 하니까 좀 불편할 것 같은. 어, 울리! 울리!
Psst, it's me again, Ollie. Cool place, right?
근데 약간 이게 낮은데요?
Kids used to live here. Now look at it.
약간?
Anyways, do you see that statue in the middle of the room?
약간 그래픽이 좀 낮은 거는 빼고 좀 잘 만들었어요.
Take the stairs that go under it. There's a really cool room in there that powers literally all of Playcare.
그래픽은 대충 그냥 어 일반 그래픽이랑 좀 똑같이 생겼거든요.
I could give you a key down there.
근데 로블록스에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근데 여기 이 Home Sweet Home에 들어가면 무섭더라고요. 제가 이걸 직접 해봤는데 깔아서. 뭐야, 나오는 건 똑같네요.
So, you've got the key. Now the question you're probably asking yourself is, where does it go?
여기 이제 가는 건 똑같겠죠?
Well, head back out, and you should find a door just to the left of the cable car you took down here.
근데 Home Sweet Home이 좀 무섭더라고요. 여기 일반보다. 뭐야, 이거 안 움직이고 있었어? 우와. 와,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와, 신기한데? 컴퓨터로 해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Welcome to the gas production zone, the beating heart of the whole evil Playcare system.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저는 이거 해보긴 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All that gas you see coming from the machine is made right here in the factory. It's called the red smoke.
근데 약간 구조가 다르죠?
Right now, it's all headed off to the right.
근데 여기서는 물건을 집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We need to make that red smoke go left instead.
테이프도 다
That's how we can get to him.
얻을 수만 있고 뭐
The machine will probably have a few dumb safeguards for you to work around, but I think you can do it.
어,
I'll call you once it's done.
뭐 이거 구조랑 똑같네요. 이거 컴퓨터로 하면 좀 그래픽이 엄청 높잖아요? 이거 그 근데 여기 이 배터리는 여기서 그래픽 쥔 상태에서는 어 발사해도 놓을 수가 없어요. 발사가 안 돼요. 그래픽 고정돼요, 그대로.
근 이게 안 집어, 어? 뭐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나 안 됐는데? 네, 근데 이거 안 됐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지 모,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지금 이미 보시면 이미 업그레이드 된 상태의 그래픽이거든요? 근데 이거 모바일에서는 다시 그래픽을 바꿀 수 없더라고요. 이야. 이게 바꿀 수 없는 게 문제죠. 좀. 아까 전에 그 나왔던 전선 거기 연결하는 거 어려우실 텐데, 근데 저는 이미 일, 많이 해봐가지고 알, 알 것 같아요. 여기 문은 여기 있죠. 이건 안 열려요. 해봤는데. 이거 보라색 그래픽으로 하는 거 다 아시죠? 전 이거 인터넷에서 깔았어요. 퀄리티가 워낙 높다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하세요. 근데 홈 스위트 홈에서 허기워기한테 잡, 잡아먹, 잡아먹힌 다음에 거기서 일어날 때 끊기거든요? 저는 이거 여기 있죠? 이 손잡이. 여기 있는 데를 앞에 있는데 여기 손잡이 보이죠? 저기를 그냥 잡은 다음에 앞으로 계속 가니까 되더라고요, 그게. 해가지고 그냥 저기 끝까지 간 다음에 저기 봐봐요. 여기 이렇게 대충 안 하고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 그냥 여기 이렇게 타고 그냥 이렇게 슝 가버렸거든요. 이러면 대충 안, 어, 안 어렵겠죠? 그쵸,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냥 영상 두 배 할까요? 기다리기도 어려운데 지금? 좀 어려워? 안 되구나, 이게 두 배로 하는 속도가.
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죠? 발사 이렇게 그냥 총 발사해서 초록색 손이 있어야지 이게 연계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연계되는 게 신기하죠? 빨리 시작합시다. 빨리요, 빨리, 빨리. 하는 손은 안 돼요, 근데. 해, 빨리, 빨리. 아, 너무 답답하다, 이거. 이제 열리죠? 저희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스토리가 똑같죠, 뭐? 뭐 스토리가 똑같네요. 근데 여기서 전기 끊기는 거 아시죠? 그냥 여기서 영상 그만 볼게요. 영상 그만 볼 거고, 여기서 많은 여기 앱에 들어가면 제가 이미 이렇게 플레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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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쪽이었어. 이게 카메라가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뭐야 뭐야 뭐야. 봐봐요, 여기가 봐봐요, 여기가 안 열리잖아요. 봐봐요. 빨리 언제 다음 편 나올까 기대되거든요. 음, 카메라 왜 이래. 뭐 대충 안 열리는 거 보니까 이게 다음 주에 업데이트 되면 제가 다음 주에 업, 이 업데이트 되면 제가 올리겠습니다. 이거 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거 꼭 플레이 해주시고, 음, 여러분들 안녕. 파피 플레이 타임.